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으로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삽니다. 오늘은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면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것이 사명이었습니다. 이 사명 앞에 박해는 아무런 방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의 이름 외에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성육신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그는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믿는 자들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이것을 사도들은 전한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수많은 박해가 있었지만 종교 지도자들을 통한 박해는 예수 이름을 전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자신들의 위치가 흔들릴까봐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사도들은 예수 이름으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나면서 걷지 못한 자를 일으킴으로 박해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 이름으로 당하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들이 당한 박해의 내용을 보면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자신을 신문하는 자들에게 만일 병자에게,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하고 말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사도들의 증거로 그들을 어떻게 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이름은 구원받을 만한 이름입니다. 그 이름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고 해도 그는 구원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일을 위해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힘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 예수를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